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캐너스 유학남매 그리고 던입니다.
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미동반 어, 조기 유학생들이 어, 나갈 때 필요한 서류가
네. 네.
서로의 서로와 이제 준비 어, 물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왜냐면은 지난 그 토요일 날 저희 미동반 출국 오리엔테이션이 있었거든요. 이제 다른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는 없는 그런 이제 캐너스 고객님들만을 위한 어떤 서비스여서 그 서비스 중에 일부를 좀 오픈해서 저희 캐너스를 통해서 진행하지 않으시더라도 지금 캐나다를 출국하시려고 하시는 미동반 학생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자료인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엑기스 정보들 우리 고객님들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국 서류 이만큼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학생이 챙기기는 어렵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반드시 이걸 탁 챙겨가지고 가방에 딱 넣어주셔서 잊지 않도록 해주시고, 또 한 부만 넣지 마시고요. 한 두 부 정도 카피해가지고 혹시나 뭐 원본 없어졌을 때 막 당황하니까 카피본까지 같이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국 서류 중에 필요한 것들 제가 좀 대략적으로 말씀드려볼까요?
네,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첫 번째, 바로 입국 서류.
첫 번째, 입학 서류, 입국 서류. 네, 입국 서류 중에서는요, 어, 입학 허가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학비 납부한 영수증 있어야 돼요. 이걸 보여줘야지 이민관이 보고, 아, 진짜 학교에 허가가 됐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입학 허가서, 그 다음에 학비 납부 영수증, 영수증, 그리고 이제 비자 승인 레터, 그리고 생체 인식 필요한 친구들은 생체 인식, 그 승인 확인증, 이런 것들 다 이제 포함하셔가지고 그런 서류들을 챙겨주시고, 중요한 부분은 부모님 없이 가기 때문에 후견인 공증 서류, 이거 진짜 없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후견인 공증 서류, 그다음, 그 다음에 신체 검사 받은 원본 서류, 이런 것들 챙겨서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나중에 학교 가서 제출할 뭐 그 최종 성적표, 그 다음에 어, 예방접종 기록부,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챙기셔가지고 아이 가방에 딱 넣어주시면 문제없이 아이들 입국 가능하니까요. 그런 입국에 필요한 서류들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보험이 일부 필요하잖아요. 그죠? 네, 캐나다 보험은 언제부터 적용이 되죠?
네, 그렇죠.
아이들한테요?
캐나다 보험은 이제 학기 시작할 때부터 적용이 되겠죠. 그 전에 사보험을 들려서.
그 전까지, 그쵸? 네, 미리 출국해서 그 학기가 보통 구월 한 칠 일 이때 시작되니까요.
예.
그 전까지는 좀 넉넉하게 들고 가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몇 군데 보험회사에 물어보니까 그 코로나 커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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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일반 그 감기처럼 이 커버 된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요즘 보험 좋네요. 네네네. 음. 어, 네네네. 그럼, 네, 그래서 사보험 꼭 드시고요. 그거 증권 같은 거 있잖아요. 사보험. 그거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에 오래 사셨으니까 혹시 뭐 약 같은 거 좀 챙겨갈까요?
네. 아, 저도 아시겠습니까?
어떡할까요?
제 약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
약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는 지사제 꼭 챙기셔야 됩니다.
쫙 갖춰놓고. 아, 맞아요.
지사제.
거기 지사제 없지 않아요?
네. 지사제 없습니다.
저도 지사제는 챙겨갔었어요.
지사제. 그리고 항생제도 있으시면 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항생제, 뭐 염증이나 이런 거 났을 때 항생제를 처방을 잘 안 해주기 때문에 들고 가시는 걸 권하고, 어, 그리고 몸살 감기약 같이 뭐 개인별로 자기한테 맞는 그 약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렇게 약은 이제 전문가시거든요.
전문가, 매니아, 매니징.
<laughs> 그죠? 매니아. 그러면 그래서, <laughs> 네.
네.
그래서 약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거 과자 너무 제가 제일 중요한, 이건 사 번 제가 제일 중요한 거 과자 <laughs> 사 번인데, 어, 이제 가실 때 이렇게 간식 같은 거 좀 챙겨가야 되는 게 아이들이요.
네, 사 번. 음.
이제 예전에는 그냥 바로 뭐 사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십사 일에 자가격리가 있다 보니까 아마 우리나라 라면이 세관에서 걸리더라고요. 그냥 성분이 괜찮은 거. 그래서 어, 캐나다에 가져갔을 때 문제 없는 과자들로 좀 챙겨가지고 그런 거 가져가시고 햇반 같은 것도 하나 가져가시면 아마 뭐 이렇게 좀 데워 먹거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생긴 핵심적인 게 있잖아요.
좀 어찌 보면 중요한 요소 중에 한 개죠. 그래서 ArriveCAN이라고, 어, 입국 전에 미리 다운로드를 하셔가지고 각종 정보를, 주요 정보를 입력을 하고, 그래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자가격리할 장소를 기입을 해야 돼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어, 미리 이제, 어, 캐나다 번호도 미리 준비를 해가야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캐나다 번호를 입력을 또 해야 되거든요.
아, 그쵸. 예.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ArriveCAN이 다 기입을 해야 되는데, 또 주마다 자가격리 계획서가 또 필요한 데가 있어요.
음, 그쵸.
예를 들어서 비씨주나 아니면 뉴브런스윅도 아마 필요했을 거예요.
예. 아, 네네.
그래서 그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온라인으로 작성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페이퍼로 들고 가셔야 되는데, 어, 미리 사전에 뭐 승인을, 뉴브런스윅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승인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네. 그쵸. 음.
예, 예.
아, 네네네.
근데 학생이라고 하면 뭐 아무 이상 없기 때문에 걱정하시고, 뭐 온타리오 주는 그게 자가격리 계획서가 없더라, 없더라고요.
음. 없으니까.
그래서 주마다 다른데 주마다 꼭 구글 같은 데 검색을 하셔서 자기가 가는 주가 그런 자가격리 계획서도 필요하다면 꼭 지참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요. 네. 필요하다면, 네. 어, 네네. 그거 진짜 절대 잊지 마시고, 비행기 타시는데 너무 중요하고, 도착해서 너무 중요한 정보니까요.
네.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피씨알, 네, 피씨알 테스트 해야 되잖아요.
여섯 번째. 네, 피씨알 테스트.
그쵸?
네.
칠십이 시간 이내에 한국에서 받으신 거 영문으로 해가셔야 돼요.
네, 영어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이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간이 이런 데서 해가지고 그냥 문자 막 이렇게 막 챙겨가시는 분 계신데 진짜 큰일 나거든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영문으로 그 피씨알 테스트 결과지를 가지고 갈 수 있는 병원으로 예약하셔서 검사 결과.
네.
만약에 칠십이 시간 이내가 주말이면 주말에 하는 병원들도 있거든요.
네, 있어요. 근데 비용은 더 내야 되는데 있긴 있어요.
네, 그렇지만 있으니까 거기 예약하셔가지고 꼭 챙겨가시고요.
네, 꼭 결과지에는 그 피씨알 테스트라는 게 명시되어 있고 네거티브라고 음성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음. 네. 그쵸. 예.
결과지가 다 통일이 안 되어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걸 피씨알 테스트를 받았고 음성이었다는 것만 칠십이 시간 내에, 어, 검사를 받았다는 것만 증빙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음. 네, 예. 증빙이 되면 되니까, 그쵸.
네.
네, 그거 꼭 챙겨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그냥 정말 간단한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저희 렌즈 끼잖아요.
네, 렌즈끼죠.
렌즈나 안경 이런 거 미리 안 챙겨가시면은 거기에서 왜 우리는 갑자기 오늘 깨졌어. 그러면 그날 바로 오후에 달려가면 되지만 그냥 안경 할 때도 또 뭐 검사 받고 막 이런 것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꼭 그 여분으로 안경이랑 렌즈 너무 가져가셔야 돼요.
예, 제 느낌으로는, 제 네, 경험으로는 뭐 렌즈 같은 경우에는 쉽게 못 구하더라고요.
예, 예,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예,
예. 그 다음에 뭐 세면도구나 뭐 그냥 타올, 뭐 수건 이런 것들은 한두 개씩 챙겨 가시면 초반에 쓰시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마음에 드는 거 구입하면 되니까 작은 것들 꼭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휴대폰 가져가실 때 가끔 그 락이 걸려 있어가지고 거기서 개통 못해서 막 안절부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중에 또 사면 되니까. 예. 네, 해외에서 락이 걸려 있어서.
그래서 언락이 요즘은 대부분 언락 되어져 있긴 한데 그래도 혹시 전화하셔서 연락해서 언락으로 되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만 하시면 되고, 그냥 대리점에 가져가니까 거기서 확인해 주시더라고요.
네네네네네. 네.
미동반으로 가는 친구들 공부할 때 거기는 노트북 엄청 많이 쓰잖아요.
네, 엄청 많이 씁니다.
손으로 하는 것보다 노트북으로 뭐 피피티도 만들고 뭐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요. 노트북 꼭 챙겨가시고, 마지막으로 엄마 마음으로 막 치과 치료도 좀, 왜냐면 가서 치과 치료 저도 한번 해봤는데 와 이건 안 되겠더라고요.
무조건. 네. 안 돼.
<laughs> 그래서 비용도 비용이고 번거로움도 이거, 이거 한 번에 좀 해결해 주면 될 텐데 오늘 하고 내일 하고 다음 주에 하고 막, 막 너무 나눠서 해서 한국에서 치과 한번 싹 네, 점검 받고 가시고, 그 다음에 뭐 건강검진도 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좀 깨끗하게 딱 하고 가시면 마음 편하시잖아요. 그래서 가시기 전에 그거 꼭 챙겨주시고 예방접종 맞을 거 있으면 다 맞고 그렇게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 영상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캐너스 유학남매 그리고 던이었습니다.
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